기마 잠기고요. 마 올라가고 폰 얹고요. 올려야 되나요? 상 가고 보통 이쪽 오른쪽을요. 그러니까 제가 보는 위치에서 오른쪽을 3조를 하는데 왼쪽을 3조를 했어요. 올리는 것 같고요. 상 가서 달라고 하고 차가 올라가고요. 붙이고요. 왕이 이쪽 갔으니까 제 차가 따라가면 좋죠. 근데 이렇게 올리면은 일단은 이쪽으로 한번 피할 수 있습니다. 잡고요. 가고요. 또 피하겠죠. 또 피했고. 공격이 잘 안 되네요. 이쪽을 공략을 하려면 여기 왕이 있으니까 이 상을 좀 쓰긴 써야 되는데, 이쪽이요. 3졸이 되니까 뚫기가 굉장히 어렵네요. 지금 마가 나와서 장군 부르고요. 제가 사 올렸을 때 마가 또 장군 이렇게 불렀으면 제 차 잡혔죠. 그런 상황이었는데 차 뒤로 올게요. 마가 지금 뭐 장군 부르면은 사 올리고 왕이 피하면 되니까.
잡고요. 올리고 피하고요. 포로 이제 잡을 수 있습니다. 잡으면 상이 여기 잡긴 하겠네요. 아, 여기 상 장군이라서 포로 잡으면 잡히네요. 그때 제가 상장이 들어가면 외통이 가능한데 마가 길을 막죠. 그런 수가 있고, 그래도 잡을까요? 잡을 때 돌아오고 돌아간다. 잡는 게 좋아 보입니다. 그죠? 근데 그냥 상이 가서요. 다리 끊을 수도 있어요. 그러진 않았고요. 아, 포를 어떻게 지키죠? 이렇게 넘어서 포가 포를 지켜야 되네요. 다행인 건요, 여기를 공격 올 수 있는 게 포인데요. 포는 포를 못 잡으니까 그건 좀 다행이고, 상이나 마는 좀 올리면 시간 걸리죠. 저 이거 잡고 올라가면은 괜찮을 것 같습니다. 지금 여기 상장이 저는 그거 하나 생각하고 있는데, 마도 있고 포도 길을 막고 있고 좀 그런 점은 있네요. 뭐 차가 올라가서요. 일단 잡고요. 상으로 여기 잡고요. 잡을 때 마 잡는다 이런 거죠. 그냥 마는 줄게요.
이러면은 마 한번 올라갈까요? 마 한번 올라간다. 마 가서 내려가는 거. 마가 한번 올라갈게요. 올라가는 거 괜찮네요. 마 가서 포랑 상 달라고 할 수 있고, 그 다음에 마가 이렇게 내려와서요. 차 달라고도 할 수 있죠. 아, 와. 저는 여기 상장 보고 있었는데 오히려 제가 그러네요. 똑같은 상황이네요. 그쵸? 똑같은 상황이었어요. 이건 뭐 잡고요. 기권을 하셨네요. 아, 그죠. 저는 왜 기권 하나 했는데요. 이렇게 되죠. 저도 몰랐어요. 차가 잡힌 거네요. 그죠? 저는요, 지금 어떻게 하면 상장 불러서 외통 보나 이런 생각만 했는데, 그러고 보니까 상대방도 똑같네요. 어떻게 하면 상장 부르면 외통인가. 똑같은 상황이었습니다. 근데 여기 상장 불러서 잡았을 때, 저 이거 왜 안 잡나 했습니다. 이거 잡았으면 제가 이거 못 봤을 것 같은데요. 뭐 하나, 저 차 움직일 생각하고 있었는데요. 그죠? 기권 안 했으면요, 아마 이런 진행이 됐을 것 같아요. 차 가서 막 이런 데 오고요. 그럼 차가 어디 이제 피하죠. 그럼 그때 이제 봤겠죠. 꼭 이렇게 지나면 보이더라고요. 그럼 아차차 했을 것 같은데. 다행이라고 해야 하나요? 기권을 해가지고 제가 못 본 수 때문에 기권을 했어요. 그러니까 제가 수를 못 보고 있었으니까 잡았어도 안 잡았을 가능성이 있죠.
기마장기였고요. 초반은 이렇게 진행을 하고, 여기가 3졸이에요. 보통 오른쪽으로 3졸을 많이 하는데, 그러니까 이쪽 3졸을 하니까요 수비가 좋은데요. 왕이 가는 쪽에 3졸이 있으니까 뚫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쪽을 3졸을 한 것 같아요. 이렇게 진행을 하고 넘고요. 포가 넘었고 포로 한번 지켜줬고요. 잡고 가고. 근데 이거 왜 안 했을까요? 이거 하면 그냥 이렇게 하려고 했거든요. 근데 상이 잡히죠. 갈 곳이 없는데 여긴데, 이러면 또 안 잡히나요? 근데 이런 수는 있죠. 상으로 차 가라고. 그죠? 이러면 차가 어디 가야 되는데 여기는 아까처럼 이렇게 되네요. 잡을 때 이렇게요. 그러면은 이렇게 붙여주고, 이걸 잡지는 않을 거예요. 이건 잡으면 진짜 끝납니다. 이 산길을 제가 못 보고 있었다고 해도요. 이렇게 외통수니까요. 상이 돌아갔고요. 마가고. 마간 게요. 여기 와서 차 쫓아내려고 갔어요. 마로 잡고 잡고요. 저는 이 산길을 못 봤기 때문에 그냥 차가 잡으면 뭐 다른 거 두려고 했는데 오히려 상대방이 이걸 보고선 기권을 했습니다. 이걸 잡으면은 상이 이렇게 잡으면 진다 이거죠. 그래서 운 좋게 이렇게 끝이 납니다.